여보세요?
어, 언니.
진영아, 너 이번에 부동산 거래 계약 잘 했어?
어, 이번에 부동산 거래할 때 전자계약으로 했는데 진짜 쉽고 편하더라.
부동산 거래도 전자계약으로 할 수 있어?
어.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이 뭐야?
종이에 도장 찍고 하던 부동산 거래 계약서를 이번에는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을 활용해서 계약했는데 정말 쉽고 편하더라고.
나도 부동산 계약할 일 있으면 꼭 전자계약으로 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여러분은 부동산 거래를 전자계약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요즘 부동산에 관심이 생겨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국토교통부에서 만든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을 알게 되었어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요. 요즘 같은 시기에 사람들 만나는 것도 조심스러운데요. 부동산 거래를 비대면으로 종이 없이 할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부동산 전자계약은 기존에 종이로 하던 거래 계약서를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 전자기기를 사용하여 작성하고 또 전자서명까지 하는 것인데요. 확정일자 신청이 무료로 되고 실거래가 신고 및 임대차 신청도 자동으로 된다고 해요. 또 부동산 거래 서류는 온라인으로 언제 어디서든지 확인할 수 있으니 편리합니다. 저는 지금 국토교통부에서 만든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 홈페이지에 접속해 있는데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전자계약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홈페이지 주요 메뉴에는 부동산 전자계약 소개, 계약 현황, 커뮤니티, 중개 법무 서비스, 금융 서비스, 공공주택 계약이 있는데요. 부동산 전자계약 소개에는 전자계약의 장점과 전자계약 시스템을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할 수 있는지 동영상을 통해서 상세히 안내되어 있어요. 여러분도 나중에 꼭 한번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계약 현황에서는 나의 계약 현황이 있는데 나중에 제 거래계약서도 보여드릴게요. 중개 법무 서비스에는 중개사무소 찾기가 있는데요. 전자계약이 가능한 회원가입된 중개사무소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중개사무소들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꽤 많이 있는데요. 그럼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제가 노트북으로 전자계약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을 클릭해 주세요. 거기서 일반 사용자 로그인을 선택하시고요. 여기 보면은 휴대폰 로그인, 공동인증서 로그인, 브라우저 인증서 로그인 등 다양한 인증 방법을 통해 로그인을 할 수 있어요. 본인 인증을 통해 로그인을 완료하고 난 후 계약 현황 메뉴에서 나의 계약 현황을 확인해 주세요. 이곳에 바로 공인중개사분이 작성해준 계약서가 있습니다. 여기 제 계약서가 나왔네요. 서명을 누르면 작성된 계약서가 뜨는데요. 계약서가 총 8페이지인데 잘 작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여기서 서명 버튼을 누르면 이제 계약이 완료되게 됩니다. 계약서를 꼼꼼하게 확인한 후 서명 버튼을 눌러주세요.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작성에 따른 동의 및 안내사항이 나오네요. 자, 읽어보시고요. 네, 위 내용을 모두 확인하였으며 이에 동의합니다. 확인 및 동의합니다. 그럼 여기서 휴대폰 본인 확인 서비스가 나와요. 본인 인증 후에는 다시 공동인증서를 인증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인증을 해주면 서명이 완료되었습니다. 계약서 아랫부분에 보면은 제 이름 옆에 공인전자서명을 했다고 도장이 꽝 찍혀 있네요. 이제 중개사님이 최종 확인 서명만 해주시면 계약이 끝나게 되고요. 두 계약 당사자에게 계약이 성립되었다고 문자가 발송이 돼요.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 임대인 매도인과 따로 시간을 정해 만날 필요도 없고 도장을 챙겨가서 찍고 계약서를 따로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편리한 건 이것만이 아니에요. 임대차 계약 시 확정일자 신청이 무료로 자동으로 신청되고 임대차 계약 실거래 신고 신청까지 자동으로 되니까 정말 신경 쓸 게 하나 없다니까요. 그리고 이런 편리성 외에도 경제적인 장점도 있어요. 우선 대출 시의 조건에 따라 대출 우대금리를 받을 수도 있고 법무대리인 찾기를 통해 법무대리인을 찾아 등기를 하면 등기 대행 수수료도 30%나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해요. 중개 보수도 무이자 할부로 카드로 결제할 수 있어요. 보세요. 경제적인 장점도 한두 가지가 아니죠? 간편하고 경제적이니까 혹시나 안전하진 않은 건 아닌가 하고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선 공인중개사의 신분 확인이 철저하고 계약이 바로 등록되니까 불법 거래나 이중계약의 걱정이 하나 없고요. 거래 당사자의 신분 확인이 철저해서 부동산 중개사고가 예방되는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개인정보는 암호화된다고 해요. 정말 믿을만하죠? 그럼 스마트폰으로 방금 체결한 계약서를 한번 볼게요. 부동산 전자계약 앱에서 인증을 하고 로그인을 하세요. 그리고 전자계약에 가서 제 계약서를 검색을 하면 돼요. 그럼 여기 지금 계약 완료라고 나오는데요. 8페이지 계약서가 다 들어가 있네요. 아까 PC에서 계약한 계약서가 이렇게 스마트폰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하기 진짜 좋은데요. 그리고 이 부동산 전자계약 앱에서는 계약서 진위 여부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계약서 진위가 있는데요. 저는 계약 정보로 진위 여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매도인, 임대인 성명을 입력하고요. 계약서에 나와 있는 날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제 계약 정보가 바로 확인이 돼요. 와, 진짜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죠. 오늘 이렇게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부동산 계약을 하시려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